안녕하십니까, 젠지글로벌 아카데미 디자인 코치입니다. 오늘 설명해드릴 포메이션은 사이이이입니다. 투톱을 활용한 앞쪽에서 빠르게 찌르기 공격과 이선 미드필더들, 그리고 양쪽 풀백들이 오버래핑까지 해주면서 수적 우위를 확보했을 때 사이드에서 near post 톱과 far post 톱이 같이 아주 위협적으로 공격각을 창출해낼 수 있는 포메이션이고요. 공격 부분에서는 저 투톱의 활용 방법이 가장 극대화돼야 됩니다. 볼터치와 이런 드리블각을 투톱을 활용하면서 좀 더 좋은 위치를 선정할 수 있을 때 찌르기 각이라든지 연계를 서로 주고받아야 되고요. 그와 동시에 이제 이선에 레인더러스와 스네이더 이 선수들이 좀 더 백업을 해주면서 감아차기 각이라든지 아니면 쇄도를 해주면서 다른 슛각이라든지 움직임을 가져가 주고요. 풀백을 최대한 올려줘야 되는데요. 큐 수동 침투, 패스 수동 침투를 통해서 윙어 바깥쪽으로 오버래핑해서 찢었을 때 상대가 커서 반응을 못하고 사이드의 위치를 저희에게 주면 near post 크루이프와 far post 베르캄프를 향해서 아주 좋은 크로스각들이 형성이 되거든요. 그리고 수비를 할 때는 이제 투볼란치 위주로 굉장히 그 두 줄 라인을 견고하게 세워야 되는데요. 사실 투톱을 끌어당기기에는 숙련도나 이런 것들이 조금씩 어려울 수는 있는데 투톱은 공격에 좀 더 비중을 두고요. 투볼란치와 그 다음에 포백 라인까지 해서 중원에 이제 그 센터백 두 명과 볼란치 두 명의 그 사이 공간, 그 포켓 공간을 상대에게 주지 않을 수 있게 하면서 이탈하지 않게 지켜주면서 포메이션과 팀 전술 그리고 개인 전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B의 영 번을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원더공팔 선수의 전술 그대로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요거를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 수비에서는 이제 밸런스 무난한 걸 쓰고 있고, 원더공팔 선수 좀 더 공격적으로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침투해주는 걸 활용하기 때문에 긴 패스를 활용했을 때는 풀백이 이제 내가 큐를 굳이 올리지 않아도 조금씩 자동적으로 공격적으로 올라가는 플레이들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긴 패스를 활용하고 있고요. 공격에서 폭은 사, 박스 안쪽 깊이 칠, 요거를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폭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선수들 간의 간격, 지금 선수들 간의 요 간격이 이렇게 바둑알로도 정해져 있지만 이 팀 전술에서 폭으로 좀 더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는데, 이 선수들이 폭이 조금 더 높아졌을 때, 숫자가 커졌을 때는 이제 선수들이 조금씩 넓게 넓게 위치를 하면서 교차해 들어가는 움직임도 좀 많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폭을 조금 중앙을 유지했을 때는 이제 선수들이 조금씩 유기적으로 서로 주고받으면서 패스로 좀 풀어갈 수 있는 각들도 많이 나오거든요. 그렇게 활용하기 위해서 폭을 사로 해놓으셨고, 그 다음에 박스 안쪽 선수 요거 같은 경우는 원더공팔 선수가 애초에 공격적으로 포메이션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박스 안쪽 선수 칠을 해주면서 요 선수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페널티 박스 안까지도 과감하게 공격 가담을 해줄 수도 있는 그렇게 전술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. 팀 성향도 건들지 않고 보통으로 유지하고 있고요. 그리고 개인 전술 같은 경우에는 보면 원더공팔 선수가 이제 투톱에 어, 참여도 삼 삼, 뒤에서 침투, 그리고 넓은 지역으로를 둘 다 걸어줬죠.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투톱이 빈 공간으로 침투를 해주면서 포백 라인을 조금씩 깨 부수면서 들어가는 그 라인 쪽에 서 있었을 때 상대가 수비 커서를 반응하기 힘든 그런 위치로 세팅을 해놓은 거고요. 양쪽 사이드 공미, 측면 대기를 걸어 놓으면서 중앙으로 들어오는 것보다는 살짝 사이드 쪽에서도 활용하기 위해서 측면 대기를 걸고, 그 다음에 참여도 삼 삼 적극적으로 좀 더 침투할 수 있도록 사이드 공미를 활용하고 있고요.
그리고 중앙 투볼란치 같은 경우는 센터 커버를 해주면서 중앙에서 이탈나지 않게, 그리고 참여도 삼삼으로 적극적으로 공격과 수비를 오가면서 왕성한 활동량을 좀 보여줘라, 어, 이런 역할로 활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포백 라인 같은 경우는 센터백에는 일삼을 해주면서 내가 공격을 전부 다 올라갔을 때 볼을 탈취하고 역습으로 나올 때 센터백이 둘 다 수비적으로 버텨주면서 공격으로 나갔던 선수들이 수비로 이제 복귀하는 과정에서 시간을 좀 더 벌어주면서도 이 친구들이 좀 제껴지지 않고 버텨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일삼으로 이렇게 넣은 거고요. 풀백에서는 전체적으로 이제 삼삼, 참여도 삼삼을 넣으면서 적극적으로 풀백 오버래핑도 하고 그 다음에 수비할 때도 내려와주면서 활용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왕성한 활동량을 좀 기대하는 거죠. 이래서 원더 공팔 선수가 전체적으로 이 포메이션을 활용할 때는 사실 공격할 때 선수들 바두갈이나 선수들 위치를 보면 풀백까지 전부 다 오버래핑하는 경우 많이 나오거든요, 상황이. 그렇게 되면은 볼란치도 어느 정도 슈팅을 찰 수 있는 자리까지 올라가서 공격을 가담시키기 때문에 원더 공팔 선수가 공격을 전체적으로 빌드업을 진행했을 때 뒤에 선수를 미니맵으로 보면 이제 센터백 두 명만 남아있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, 주로. 그래서 그만큼 적극적으로 공격을 집어넣어서 마무리하려고 한다. 그리고 거기서 굉장히 창의적인 공격 루트를 활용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수비할 때는 이제 센터백을 좀 더 지켜주면서 우리 다른 선수들이 조금 내려와 주고요. 전체적으로 두 줄 라인과 중앙에서도 톱이 한 번씩 이제 당겨주면서 커서로 중앙에서 압박도 가져가 주고요. 공을 우리가 탈취했을 때 이제 앞에 있는 투톱으로 역습을 적극적으로 나갈 수 있는 활용도, 역습이 조금 저지당했을 때 이제 풀백을 오버래핑 시키면서 활용해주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좀 더 상세한 설명들은 인게임을 통해서 제가 어떻게 쓰면 좋은지, 어떻게 써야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투투 포메이션 인게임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풀백 쭉 올려주면서요. 그렇죠. 풀백을 쭉 올려줬을 때 상대가 커서를 놓치는 상황이 딱 발생했을 때 바로 이제 위협적인 크로스 각이 나오죠. 톱한테 바로 줄 수 있는 이 판단도 중요하고요. 이런 식으로 주고 바로 찌르는 각, 그리고 far post로 길게, 골은 들어가지 않았지만 저런 식의 수동 침투 움직임을 활용을 해주면서 위협적인 골 찬스를 만들죠. 풀백도 다 올려주고요. 이랬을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, 그러니까 사이드 풀백을 저렇게 다 올려놨기 때문에 중원에서 굉장히 위협적인 찬스가 나오는 거거든요. 저 움직임을 볼 수 있게 풀백들을 올려주는 게 아주 중요한 역할입니다. 사이드 열렸을 때 바로 이런 식으로 슛각도 바로 잡을 수 있죠. 이런 식으로 수비할 때 센백이 커버해주면서 저 중앙에 공간이 열렸을 때 샌드위치 수비를 최대한 얼마나 잘해줄 수 있느냐 되게 중요하거든요.
하나 제껴내고 이런 식으로 슈팅 한 번씩 차주는 거, 이런 식으로 투톱으로서 가장 기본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각을 생각해주고요. 어, 올라가게 하고 사이드 열렸을 때 이런 식으로 지금도 투톱을 주고 찌르기 각으로 단순하게 좀 마무리한 느낌이죠. 그러니까 투톱의 활용도가 가장 극대화를 많이 시킬 수 있으면 이 투톱의 그 포메이션을 쓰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죠. 이렇게 투톱 포메이션 활용을 해봤는데요. 투톱을 활용할 때는 결국에는 저 선수들을 좀 더 집어넣으면서 앞으로 이제 숫자 확보를 많이 해놓고 뒤에 이제 풀백도 웬만해서는 오버래핑으로 집어넣어놨을 때 그때 이제 그 투톱을 활용한 사이드에서 공간이 크로스가 났을 때는 활용을 해주고요. 아니면 이제 거기서 크로스 각이 없다 그랬을 때 중앙 들어왔을 때 저 투톱으로 직접적으로 타격할 수 있는 좋은 각들이 만들어지고, 그 다음에 역습을 할 상황에서 투톱이 빠르게 뛰는 상황을 잘 활용해주면서 찌르기 각이라든지 이런 식으로도 바로바로 마무리 해줄 수 있고요. 대신에 이제 그만큼 공격에서 좋은 만큼 수비적인 리스크를 좀 감당할 때 저 투톱을 좀 끌어당겨준다든지 아니면 볼란치의 라인이라든지 두 줄 라인을 최대한 활용을 해주면서 그 상대 공격수가 포켓 공간에 들어왔을 때 샌드위치 수비로 볼란치와 센터백을 압박해주는 상황을 좀 잘 만들어서 상대에게 위험 지역에서의 그 찬스를 최대한 저지를 하고 그걸 뺏은 상태에서 바로 앞으로 전방으로 주면서 역습을 갈 수 있는 그런 포메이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